네, 까꿍! 안녕! 루피의 장난감 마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친구들, 이번 시간에 소개할 장난감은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가세 한정판 스프리건 레퀴엠 골드 버전이에요. 우와, 엄청 멋지지 않나요? 자, 그러면 루피와 함께 얼른 살펴보러 가볼까요? 출발! 자, 먼저 상자부터 살펴볼게요. 오, 슝! 스프리건 레퀴엠 골드 버전. 우와, 엄청 화려하네요. 우와, 이렇게 런처가 포함되어 있다는 것도 보여주고 있고요. 옆부분에는 레이어, 디스크, 드라이버, 그리고 런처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고 있네요. 짠! 뒤편에는 자, 스프리건 레퀴엠 레이어, 그리고 제로 디스크, 제타 드라이버, 옆쪽에는 레이어와 드라이버의 사용 방법, 그리고 런처 사용 방법까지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고 있네요. 자, 스프리건 레퀴엠 골드 버전을 만들어 볼 건데요. 먼저 레이어예요. 우와, 골드 버전이라 그런지 정말 화려한데요. 가까이서 보면 이렇게 눈 모양인가요? 빨간색의 눈 모양. 슉. 자, 뒷부분도 한번 살펴볼게요. 짠! 뒷부분도 이렇게 금색으로 되어 있어요. 옆부분은 이러한 모양으로 슉. 자, 그러면 이번에는 디스크를 살펴볼 거예요. 0, 0 이라고 적혀있죠? 제로 디스크. 일단 레이어에다가 제로 디스크를 슝 올려주시고요. 이번에는 드라이버를 볼 거예요. 제타 드라이버. 제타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이 촉을 쭉 당길 수가 있어요. 이러면 약간 걸리는 듯한 모양의 촉이, 또 옆으로 돌리면 이렇게 둥근 모양의 촉. 자, 옆쪽으로 돌리면 이렇게 뾰족하게 튀어나와 있네요. 짜잔. 자, 루피는 약간 둥근 모양으로 한번 가보겠어요. 자, 선택했다면 밑으로 꾹 내려주세요. 슝 내려준 다음에 레이어와 디스크에 슉 넣어주고 짠! 장착 완료. 우와, 어때요 친구들? 이렇게 장착을 하니까 더 멋지지 않나요? 슝 짠! 자, 그러면 이번에는 런처를 살펴볼 거예요. 자, 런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좌회전, 우회전 방향으로 나눠져 있어요. 자, 이렇게 넣어서 슝.
자, 그러면 배틀 노래하러 가볼까요? 스프리건 레퀴엠과 나이트메어 롱기누스의 대결 3, 2, 1, Go! 우와. 스프리건 레퀴엠의 승! 스프리건 레퀴엠과 쉘터 레귤루스의 대결 3, 2, 1, Go! 우와. 스프리건 레퀴엠의 승! 스프리건 레퀴엠과 갓 발키리의 대결 3, 2, 1, Go! 스프리건 레퀴엠의 승! 자, 친구들, 이번 시간에는 한정판 스프리건 레퀴엠 골드 버전을 자세히 살펴보고요. 배틀놀이도 해봤는데요. 오늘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다음에 또 루피와 더 재밌는 장난감 만나러 가요, 친구들. 그럼 안녕!